그쪽에 킥플레이나
좋아, 좋아. 와, 선생님 열심히 한 것 같은데요. 와, 나도 될까요? 열심히 한 것 같은데, 감독님 열심히 한 것 같은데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원제 그룹. 어, 쏘리.
어떻게 해야 돼?
7분. 네. 오로 7분. 오케이. 아, 좀 빨라.
이것도 빨라, 이것도 빨라. 그렇죠. 와, 지금 뭐야?
Entendeu?
도발하지 마, 도발하지 마. 도발하지 마. 침착해, 침착해. 오케이, 자, 오케이. 맞춰, 맞춰.
Não, moça, vou levar o cartão e vai.
계속 움직여서, 오케이, 계속 움직여서. 앉았다 자기 볼 가져가는 사람 있다.
드리블 다 똑같이 공 가지고 드리블.
나오면 뛴다. 저기 야, 라인 밖으로 오면 뛰는데.
진성.
봐봐, 볼 받을 때 이게 상대야. 상대인데 이렇게 받지 말라고. 한두 발만.
아, 뭐야?
아, 좋다.
앞으로 크게 치지 말고.
그렇지. 좋아!
안 맞더라, 안 맞더라. 야, 정우야. 라인 세우자.
시작.
하나, 둘, 셋. 아, 이거 진짜
고민 안 해도 되잖아. 고민 이제지요. 야, 김신재 앞으로 가라. 똑같아. 야, 모르는데 뭐 여기 머리가 너무 세. 머리가 너무 세.
여기 전, 전, 구, 현, 대, 빨리 가.
여기 점프 잘하잖아. 괜찮다, 여기 점프 잘하잖아.
네. 맨날 나왔듯이 이거 아니란 뜻이야. 하나, 둘, 셋, 넷. 잠깐. 아, 그 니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가위바위보를 잘하네.
오케이. 페널티.
가위바위보.
1등만 정해, 1등만.
1등, 1등. 어디 할 거야?
여기. 아, 일단 멤버를 봐봐.
어디 봐. 너 나와, 너 나와.
정훈. 저기 가자 우리.
아, 우리 여기 저기 할게.
여기. 안돼, 안돼.
됐다.
야! 자! 됐다! 자!
말해 말해!
됐다!
오케이! 헤이! 아, 간다!
여기서 하자, 여기서 하자.
자룡이다! 자룡이야. 자룡아! 자룡아!
아니, 잡으라 했다.
4대2? 5대2? 4대2?
4대2. 겨우.